우리나라 직장인 10명 중 4명이 시달리는 만성피로. 특별한 이유 없이 6개월 이상 심한 피로감이 지속되고 충분한 휴식에도 피로가 회복되지 않은 상태를 만성피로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현대인 고질병, 만성피로증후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아픈 건 아닌데 내 몸이 정상이 아니게 느끼는 걸 우리가 피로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래서 이 피로가 반복되고 누적되는 것을 만성 피로라고 하고요. 그 만성 피로는 주로 어떻게 정의할 수 있냐면 자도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을 때, 그리고 또 쉬어도 충분히 쉬었다고 생각해도 피로가 풀리지 않을 때 이거를 만성 피로가 아닌가 하고요. 실제로 만성 피로로 진단을 하려면 피로가 6개월 이상 아무 알려져 있는 원인이 없이 피로가 6개월 이상 지속될 때 우리가 이걸 만성 피로라고 이야기합니다. 젊은 분들, 20대에서 40대 정도의 젊은 분들은 일에서 오는 스트레스하고 과로가 굉장히 많아요. 과로하게 되거나 잠을 못 자게 되면 그 과정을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그렇게 되면 상한 세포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많이 누적되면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호르몬 균형이 교란이 돼서 호르몬 밸런스가 깨지고 이런 문제가 생기면서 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중년이 넘어가면서 올 때는 남성이나 여성이나 50대 정도 되면 다 갱년기에 들어가거든요. 갱년기라고 하면 여성은 여성 호르몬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이고 남성은 호르몬이 서서히 줄어들다가 내가 느낄 정도로 호르몬의 농도가 낮아지는 거라서 이럴 경우에 호르몬 밸런스에 문제가 있으면서 고지혈증 혹은 당뇨병, 고혈압, 또 심혈관 질환이 병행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그런 문제는 없는지 찾아봐야 되고요. 이런 문제가 다 없는데 여전히 필요하다. 이럴 경우에는 혹시 정신적으로 긴 스트레스 때문에 만약에 우울증이 있거나 아니면 강박증이 있거나 이런 쪽으로 정신적인 문제도 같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원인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만성피로증후군의 원인은 아직까지 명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지만 극도의 스트레스, 바이러스 감염, 외상으로 인한 충격, 중추신경장애 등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유 없이 피로하고 일주일 이상 충분히 쉬었다고 생각하는데도 피로가 가시지 않을 경우에는 연령에 따라서 그 원인이 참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하고 상담하시고 피검사, 소변검사만으로도 아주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에 따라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거기에 맞추어서 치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